아, 알았어 알았어. 조용히 하라. 조용히 하라. One two. 후 후. <laughs> 후. <laughs> 그렇지. 아우, it's up again. 아, 뭐 하는 거야? 뭐야? 태훈아 왜 그래? 그렇지. 아, 스네크님 안녕하세요. 무릎, 무릎은 무릎은 빼야지. 걔가 무슨 샤오 유저야. 걔가 대회에서 샤오유 한 거를 바, 봤어요? 내 무릎이 샤오유를 했으면 내가 이해를 한다. 대회에서 한 번도 대회에서 걔는 존나 악질이라 대회에서는 안 써요. 그런 게 무슨 샤오 유저야. 나 대회에서 무조건 샤오로 가는데? 다른 캐릭 한 적이 없는데? 무릎을 어떻게 나하고 비교하냐. 아이씨 참나. 나 전세계 샤오 유저들이 웃는다. <laughs> 역시 미시마 헌터 데스까. 천원 고맙습니다. 내가 누군지 모르겠어? 어 씨발. 어우. One two one two 상부 하단 카운터 행동 목걸이 패턴 목걸이 패턴.
아이씨, 도타가 안 나가네. 치, 도타가 안 나가네. 아이씨. One two one. 역가드? 아, 늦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이게 안 걸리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위험을 감수해야 돼. 자, 봤냐? 도발?
Great. Round three. Fight.
일부러 한 거야. 일부러, 일부러. 어, 허무, 허무, 허무 개그. 일부러 한 거야. 일부러. 일부러. 목걸이 패턴. 이것도 안 걸리지? <laughs> 두두두두두두.
K O.
마사지.
Round four. Fight.
소담 패턴. 공가추. 이거 데미지 아파요. 여기까지 확정. Two one.
Perfect. Final round. Fight.
One two 상복. 기다렸다 헛도 요거. 브람바이언 one 상복. 짠손 이거. 슬라이딩 한번 할까요? 카운터. <laughs> 오 yes.
Perfect.
요거 아니겠습니까? 미시마 헌터 데스까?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래요.
Get ready for
감사합니다.
round one. Fight.
형님 위로 땡기고. 아이고 알케이. 오케이. 하단 후. 아이고 미안해요. 하라다 I love you 뻥이야. 아이고 씨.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K O.
마구잡이네. 마구잡이야. 너 되게 영광이다. 어떻게 소담님하고 게임을 하냐. 어디 가서 자랑해? 응? 제가 참고로 어 케이스케, 어 일본의 케이스케, 그리고 아오짱, 걔는 내가 졌던, 아 걔는 내가 진 것 같아요. 풍신유, 풍신유 한 번 했는데 졌던 것 같아. 네, 아오짱 어찌됐든 아오짱 얘가 이겼고요.
아, 진짜 괜히 존나 잘해 카즈야. 진짜. 와, 진짜 탑이야 탑. 진짜 존나 잘해. 어, 지금 생각하니까 막 치가 떨린다. 무릎이랑 똑같이 하더라고요. 괜히 카즈야가 존나 무서워. 와, 존나 잘해 진짜. 겐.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하단 위로 당겨. 카운터 보고 때리고 짠손. <laughs> 도타 한번 할까요? 아, 미안해요. 어, 들게 확실해. 상보 하단 카운터. 미안해요. 천천히 한 번 더 나락. 요거 나빠치면 저 떼는 거. 하단. 미안해요. 괜찮아. 나락. 하라다 I love you.
K O.
야, 맞아도 이렇게 맞냐. 아이씨.
Fight.
짬발 미안해요. 요거 아, 미안해요. 홍보. 그 왜 그랬을까? 누굴 바보로 하나? 나법치면 저 떼는 거. 아, 왜 도타가 안 나가니? 오케이. 아, 저 도타 있으면 끝났는데, 씨.
K O.
뭐야? 뭐야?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응? 뭐야? 여러분, 우리 하나 돼요. 하나 됩시다. 뭐야, 이거? 응? 자, 여러분들 요즘에 많이 힘드시죠? 예, 힘내시고요. 항상 긍정적인, 주변에 누군가가 우울증 있고 징징거리고 그런 사람은 그냥 손절하세요. 나처럼 이렇게 시너지가 많은, 에너지가 많은 그런 사람이랑 어울려야지 당신도 웃음 바이러스, 에너지 바이러스를 생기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우리 하나 되어 이겨냅시다. 항상 좋은 일이 있기를 바랍니다. 즐거운 주말 되세요. 뭐야? 어, 이런 거 안 속아. 어, 이런 거 안 속아. 화장실 안 속아. 내가 화장실 패턴 원조야. 어, 어 화장실 패턴 원조야. 어, 까불지 마.
Round two. Fight.
오케이. 화장실 가, 갔다 왔니? 야, 형이 달라졌다. 형이 달라졌어. 옛날 같았으면 그런 거 이렇게 안 하는데. 형이 달라졌다. 나도 놀랐다, 씨. 아, 카운터인데. 아유. 아이고, 미안해요. 아, 잘해야 돼. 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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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타. 기상킥. 알케이? 미안해요. 앞마당. 들었다. 시간 기억도 하나 되어 였어. 오르는 태양을 봐. 잊어주고 있잖아. 한일전. 어, 형님. 와우 씨. 한일전. 오, 셰르바. 잘한다. 일어날 수 있어. 나락. 아. 와우. 와우. 와, 존나 깔끔했다.
Round three. Fight.
이번에 뻔했다, 씨.
아이씨. 너 뭐하는 애야? 어?
K O.
뭐하는 애냐고?
Round four. Fight.
아이고 씨. 아이고 어떻게 제대로 맞네. 아 제대로 맞네. 아 씨, 이걸 내가 지다니.
조금만 더 잘할걸, 조금만 더 참을 걸 그랬지. 내가 원한 건 이런 게 아니었는데
오케이.
도대체 우리.
Fight. Perfect. Round two.
진지하게 간다.
Fight.
세 번 하고 그런가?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요. 뭐 음악 틀고야. 왼잡. 기상킥?
K O.
아이고 씨, 시차 안 건, 건드리라고 한 거 아닌데.
Fight. Perfect.
두근두근 내 맘이 그 심장이 두근두근 따라라라라 따라.
다시 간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잘하시던데. 어, 수고했습니다. 더 늘었다, 실력이. 축하해요. 호캉스 가면 호캉스 결혼기념 써있잖아. 한국말로 써놨는데 왜 몰라? 한국말 내가 읽어줘야 돼, 저거? 한국말 잘, 저기 한국말 써있잖아. 아, 이거를 밑으로 한다고? 나락. 야, 씨. 세 번. 야, 세 번을 한다고?
Round two. Fight. Perfect.
나이스.
Round three. Fight.
형님? 형님? 그렇지.
Perfect. Round four. Fight.
아이고, 씨. 야, 뭐 이렇게 안 맞냐? 그만해라, 진짜. 제발. 아, 도타가 안 나와져, 오늘. 진짜 왜 이러냐? 도타 왜 이렇게 안 나가지? 나락? 초지. 하라 날라비요? 못 막잖아. 어?
You win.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Round one. Fight.
아, 잘못 눌렀어, 씨. 그거 그만해. 이거 다뤄. 에너지 존나 아프지? 확정이야. 자꾸 뒤로 당기면 씨, 다 사람들이 파해법인 줄 알아, 씨. 소담초 한 대 맞을래? 이거 한 대면 끝난다. 조심해. 아, 왜 점프하냐?
아씨.
Round two.
살짝 요거 살짝 먹었어요. 네. 이런 각도에서 안 되지.
Perfect. Round three. Fight.
아이고. 그렇지.
K O.
짠손이 이깁니다.
Round four. Fight.
One, two, one. 하단 흘리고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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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어디 가요? 형님, 형님, 형님. 질러 커킥. 형님 끝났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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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왜 안 눌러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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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멋있다.
Great.
와, 쩐다, 씨. 쩔었다, 이번에.
Final round.
쩔었다, 씨. 아, 나락씨. 왑가드. 하지마, 형님. 하지마, 형님. 하지마, 형. 아이고. 아니, 씨, 너무해.
K O.
아, 실수했네.
조금만 더 잘할걸. 조금만 더 참을 걸 그랬지.
한 판만 하고 딴 사람이랑 할게요. 예. 제가 점검하러 왔기 때문에 어, 딴 사람 좀 뚜깝 해야겠습니다. 예. 한 판만 하고.
Round one. Fight.
아이씨. 호호.
K O. Round two. Fight.
나락.
K O. Round three. Fight.
아씨. 아니 미쳤나봐 씨. 저거 어떻게 나락을 할 생각을 해. 어? 아 뒤돌겠는데 씨. 이엘케이가 나갔네 씨.
Round four.
아
Fight.
기사 저걸 한다. Oh my. 뭐야? 이제 지면 그만하겠습니다.
走り出す街の中叩かれたいつものように体を君に夢中なことにわけなんてないのにその腕は絡むことはないいつの間にか奪われて始まった離さない
고라니
Fight.
끝나버렸죠?
K O. Round two. Fight.
멋있는 거 하려다가.
Round three. Fight.
아유, 도타, 씨. 아씨. 소담초 한 대만 끝난다.
K O. Round four.
아, 재밌는데, 씨.
Fight.
응? 재밌어. 아이고. 안 맞아? 원투, 원투. <laughs> 아니, 저걸 하네. 아이씨. 수고했습니다. 아, 나 내가 쓰려고 그랬는데. 고생했습니다.